하나님 아버지, 깊은 침체와 무기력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어떠한 것에도 열정과 의욕이 생기지 않아 하루하루 힘없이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울한 마음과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구원의 기쁨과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침체의 원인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무기력한 삶 속에 있습니다. 은혜에도 무감각해져 예배를 사모하지 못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감격도 사라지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족에게조차 사랑과 섬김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힘든 저의 영적인 상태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쉽게 허무함에 빠지고 삶을 가치 있게 살지 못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이 참 소망인지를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게 하시고 이 땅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해 주시옵소서. 삶의 목적을 하나님 안에서 다시금 확고히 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사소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들을 발견하고 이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먹고 마실 수 있으며 수고해야 할 일과 그 일의 성과들조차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기적과 같은 은혜임을 알고 우울함과 무기력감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내가 처한 환경은 우울함과 무기력함을 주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을 능가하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눈에 보이는 만족함이 없다 할지라도 시편의 고백들처럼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여 내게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세상 근심과 염려로 내 영혼이 침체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을 내가 누리고 기뻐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변에 보이는 작은 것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깊은 침체와 우울감에 더 깊이 빠져들지 않도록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가치 없게 느껴지던 나의 존재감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롭게 보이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가치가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 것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의 눈으로 스스로를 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내가 아닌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신 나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아무 조건 없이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연약함마저 주께서는 흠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주의 영광 위에 쓰임받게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이 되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꺼져가는 불씨를 끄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에 힘입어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연약한 육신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고통을 함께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담대함을 얻고 삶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능력과 권세가 예수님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내가 혼자가 아님을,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나를 보시며 나보다 더 아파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치유와 회복의 원천이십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내가 회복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슬픔과 상처도 모두 아시는 하나님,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에 대한 미움과 사람에게 받았던 상처와 학대로 내 마음에 깊은 아픔이 있습니다. 은혜에서 멀어지게 하는 그릇된 자기 연민과 피해의식이 내 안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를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하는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과 상처들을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버리지 못한 마음의 원망과 미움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만을 붙잡게 해 주시옵소서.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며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생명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믿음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담대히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을 의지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매일 경험하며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내 삶을 맡기기를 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부정적인 생각과 상처들로 나를 은혜에서 멀어지게 하며 깊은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하는 모든 시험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말씀으로 깨어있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이 가장 큰 무기임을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매 삶 속에서 체험하게 하시옵소서. 말씀으로 나아오며 기도로 깨어있어 무기력과 우울함을 극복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꿈을 갖게 하시고 소망을 품고 하늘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상황은 변한 것이 없으나 나의 시각을 바꿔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마음에 두신 기쁨이 회복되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